이게 웬 전어야? 감성돔 잡으러 간 거 아니었나?
감성돔 포인트인 줄 알았는데 완전 전어 어장이더라. 전어 많더라.
거기가 어딘데?
그거 어디냐면, 예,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생활낚시 희낙낙입니다. 조카랑 오랜만에 왔는데요. 한 말씀 하시죠.
오랜만에 낚시 왔는데 감성돔 얼굴을 볼 수 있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감성돔 목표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T대입니다. 릴은 3000번, 원줄 3호, 목줄 3호, 감성돔 바늘 3호, 333이네요. 오늘은 2B 전유동으로 감성돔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단미끼를 예쁘게 말아서 던져보겠습니다. 크릴 석장 파우더 하나, 암맥 5개. 목줄 길이는 3m, 조카는 반유동 수심 7m 주고 하고 있네요. 미끌림이 약간 생긴다 합니다. 기차놀이 하고 있습니다. 채비 교체해야겠습니다. 조류가 너무 빠릅니다. 옆에 분들하고 엉켜서 안 되겠어요. 고부력으로 바꿀게요. 현장에 맞게 또 채비를 뿌려야겠죠. 막대치 2호로 할게요. 수심은 한 6m로 바꿨습니다. 7m 하니까 미끌림이 생기네. 생각보다 수심은 많이 깊지 않네요. 나이스 캐스팅. 감시네. 갱이들이 저쪽에 있는가 봐요. <laughs> 한 35? 저쪽에 사람이 많은 이유가 있네. 오른쪽에 조사님 숭어 한 마리 거셨네요. 감시면 얼마나 좋겠노. 겨울 숭어 맛있는데. <laughs> 아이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숭어 한 마리 얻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입질도 못 받았다.
고등어 새끼,
정어리 아이가? 멸치가? 뭐고?
청어 새끼.
<laughs> 전어 아이가? 전어다, 전어. 떡전어네. 오, 사이즈 좋네. 훌치기 아이가? <laughs> 우와, 아이고. 아이고, 축하합니다. 떡전어.
나 숭어인 줄 알았네, 멀리서 보고.
에이, 전어 카드를 안 가져왔네. <laughs> 그렇나?
전어?
전어 같은데. 와, 아이고, 전어 한 접시 묶었네.
<laughs>
사이즈 괜찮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10마리만 잡아라. 전어 채비에 청어 새끼들이 막 버글버글하네. <laughs> 와, 크다. 전어 사이즈 좋네. 전어라도 잡아가자. 씨, 안 되겠다. 요거는 물이 빨라갖고 뭐 감생이는 저 안에서 되겠다. 예, 선장님, 여기 솔섬인데 혹시 그 지나가실 때 전어 카드 한 4개만 주실랍니까? 우와, 훌치기. <laughs> 야, 선수는 잡아낸다, 훌치기로. 와, 사이즈 좋다. 전어로 바꾸자.
전어 한 마리 있는 듯.
청어 같은데? 전어가? 전어다. <laughs> 이게 낫다, 씨.
뒷볼이네.
뒷보리가. 아이고야, 뒷보리 이렇게 크나. 이거 다시 해놓으면 맛있대. 자, 타작 모드로 가자. 이거는 뭐 미끼 안 껴도 되고 뭐.
전어가. 오, 전어 크다. 오, 거의 숭어급인데. <laughs> 으아, 크다. 진정한 떡이다. 20마리만 잡자. 그러면 뭐 선방이다. 청어다. 와, 청어 봐라. 젓갈 다 먹까? <laughs> 잘 가라 얘들아. 떡전어 잡고 싶다.
와, 청어.
응, 그걸 한다. 아가야 청어들이 막 온 바다에 막 장악을 했네요. 무게감은 떡전어인데 전어 맞는 것 같아. 응, 두 마리다. 와, 크다.
떡 두 마리. <laughs> 오, 좋다.
카드값 나오겠는데. <laughs> 우와, 우와. <laughs>
10,000원이 됐네. <laughs>
거의 숭어 사이즈다. 이것이 썸네일이다. <laughs> 전어 사이즈 좋죠. 감성돔을 고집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시 낚시보다 훨 재밌습니다.
떡인데 이거는 두 마리. 밑에 거 크네.
에이씨, 한 마리 떨어졌다. 에이, 두 마리 다 아이고. 너무 조심하다 떨어졌다. 초리대가 경망스러운데 무게감은 있다. 전어다.
오, 세 마리. 아니, 떨어졌나?
한 마리, 두 마리 붙어있다.
세 마리였는데.
응. 전어. 오늘 옷이 없었어. 아이고. <laughs> 짱이다. 때도 않은 감시. <laughs> 맛있는 전어입니다.
이건 진정한 떡이다.
떡 두 마리다.
어이, 사이즈 좋다.
회 한 접시 올라온다. 와, 다 떡이다.
떨어지지 마라.
에이씨, 다 떨어졌다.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우와, 이거 큰데? 이거 큰데, 삼촌. 두 마리?
한 마리. 우씨, 얼마나 무거우면. 청어다, 청어, 씨. <laughs> 오라는 전어는 아니고 청어.
왕청어.
이는 구이다. 맛있는 전어다. 온나.
이번엔 전어다.
<laughs> 와이고, 전어 사이즈 좋다. 선상배들이 세 대나 있네요. 전어 잡는다고. 자, 왔다. 나도. 크다. 응, 한 마리, 한 마리면 올릴 수 있다. 힘이 세가지고 이것들이 등발이 크니까네 뭐. 이싸, 이리 오시오. 감시가 잘다. 전어가 더 큰 거구나. <laughs> 감시보다. 온다. 왔다, 크다 씨.
이렇게 떡이다. 전어 크다. 씨. 거의 황어 수준이다, 전어가. <laughs> 전어 사이즈 좋죠. 으아. <laughs> 아따, 전어배들 많네. 전어 어장이네. 축하합니다. <laughs> 사이즈 좋네. 전어야 물고 땡기라. 잘 잡는다. 와, 아이고, 떡이네. 와, 힘쓰는 거 봐라.
생활낚시 좀 소질 있을지도.
<laughs> <laughs> 카메라 켜놨다, 저쪽에. 오, 두 마리.
이번엔 두 마리.
<laughs> 초리대 안 빠지도록 조심해라. <laughs> 축하합니다. 와, 또 사이즈 좋네. 진정한 떡이다. 온나 얼마만이고. 지르지 말고 싹. 와이고 크다. 아이고, 완전 떡이네. 으아. 새우깡 좀 넣어줘야겠다. 거품 안 생기게 새우깡 좀 넣어줄게요. 생기면 고기들이 빨리 죽어요. 크다. 진정한 떡이네. <laughs> 숨을 잡겠다. 전어 맛있대. 잘 잡는다. 세 마리, 두 마리. 뒷보리는 떨어지고. 카메라 켜놨습니다. 와, 사이즈 좋다. 떡이 보인다. 이야, 떡, 떡, 드르덕, 떡. 아들이 헬스했는갑다. 사이즈가 뭐 어마무시하네. 아이고, 업판장 돼 간다. 와, 짱대 많이 헤어지네.
꼬리에 걸려가지고.
삼초구도 물고 있다. 나도 두 마리 같아. 이리 오느라. <laughs> 제일 재밌네. <laughs> 이게 전어낚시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탁! <laughs> 섭이 뽑았다 벌써. 와, 감시 못지 않네. <laughs> 감시 못지 않아. 딱 큽니다. 가성비 낚시네요. 퇴근하는가 봐. 자, 열심히 했습니다. 처음에 감성돔으로 시작했다가 밑에 전어와 청어가 있어가지고 전어 낚시로 바꿔서 그래도 충분히 먹을 만치는 잡았습니다. 역시 생활 낚시가 짱입니다. 전어는 된장이 맛있더라고요. 자, 여러분 한입 하시죠.
겨울 전어도 맛있나?
가을 전어는 고소하고 겨울 전어는 담백하네요.